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클래시 로얄로 돌아왔는데요. 오늘은 로얄 패스로 찾아뵈었습니다. 오늘 로얄 패스 상자깡 영상이고요. 바로 가시죠. 일단 만골드 엄청납니다. 뭐야? 방금 뭐였지? 이건 다 좋아가지고 뭐 교체 안 하겠습니다. 왜 여기서만 좋은 게 나오냐? 고울이 좀 바꿀게요. 예, 교체 안 하겠습니다. 저는 번개가 너무 많아서 교체를 필요 없어요. 대결을 할까? 일단 안전빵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이게 조건이고요. 창고 스킨이 해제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찍 해주고, 다 좋은 게 나와. 일단 로자로 할게요. 로자. 제가 로자가 많이 필요해서 무조건 무조건. 마법사 일단. 오오오오오오. 발키리 좋아요. 이거는 제가 솔직히 말해서 고두막을 안 쓰기 때문에 교체하겠습니다. 아니, 안돼 안돼. 오, 다행이다. 그나마. 예, 3000골드 개태고요. 이거는 난 고블린 홀드로 바꿀게요. 아, 일벌 좋은 것 같긴 한데 해골 일단 쓸게요. 해돌이 제가 엘렉서전에서 요즘 안 쓰는 카드죠. 이대로 갈게요. 일단 화살이 요즘 너프돼가지고 일단 보상하겠습니다. 아, 버프, 예. 이것도 뭐 딱히 교체할 카드는 없는데 이걸 일단 바꿔볼게요. 아니, 공격하고 너무 많이 나오는데? 실수. 이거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너무 쓰레기들인데? 예, 이건 좋네요.
이거는 이거 좀 바꿔볼게요. 나이스 호그라이더. 아니야. 여기다. 교체 안 하고 개털었어요. 아니, 뭐 이런 거밖에 안 나오냐. 미치겠네. 아, 다 뽑으랬으면. 오, 나이스. 교체 안 할게요. 오늘은 진짜 골렘을 안 쓰는데, 내전탑도 안 쓰기 때문에, 네. 바꿔보세요. 이거. 자, 빨리 좀 바꿔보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또 4,000골드 받아주고, 이렇게 나오는 로얄 훈련병은 없애줍니다. 그리고 이것도, 지신마법 절대 안 쓰죠. 배틀렘 좀 고민되긴 하는데, 이거 바꿀게요. 이건 안전빵으로 갈게요. 눈덩이도 좋긴 하니까 완전 좋다고 볼 순 없지만 일단 절대 안 쓰는 거. 박격포 쓸까? 네, 감전이죠. 일단 무조건 감전이에요. 네, 이렇게 할게요. 근데 왜 전설이 안 나오지? 이모티콘 받았고요. 이거 좀 바꿔야겠다. 4,000골드 받아주고요. 아니, 하나씩 나오는 거 실합니까 이거? 미쳐버리겠네. 네, 안전빵이죠 모든 건. 6번이나 바꿀 수 있네. 네, 무조건 이거죠? 나이스. 보통은 절대 안 하더니 신인수 절대 안 쓰죠. 이거 어쩌지? 가드도 일단 안 쓰긴 하니까 나이스 고블린스. 페카 하나 바꿀게요. 네, 좋아요. 네. 이거는 내전탑 바꿀게요. 아니, 엘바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니, 바바리안 형제 뭔데? 이걸 안정빵 해봐라. 네, 안정빵이고요.
근데 이렇게 안 나오는데 미쳐버리겠네. 아처를 안 쓰니까. 아, 미쳐버리겠네. 일단 로자 업그레이드 시키죠. 뽑아보시죠. 일단은 아이씨, 이건 안 되는데. 밑으로 와요. 아, 이대로 갈까 말까. 나이스. 도박에 일단 성공했고요. 이제 플라잉 머신은 그냥 뭐 버리는 카드죠. 좋습니다. 제가 얼음 골렘이 없거든요. 예. 얼음 골렘이 없기 때문에, 야, 7개 미쳤고. 일단 무조건 나이스. 네, 쓸모없는 거 오지게 주고요. 아, 똥도 쓸모없습니다. 이거 뭐야. 이러면 뭐 교체교회가 의미가 없잖아. 교체 안 할게요. 일단 안 될 거고. 항상 말해야지만 이렇게 똥 카드들은 다 버려야 돼요. 미쳤습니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마법사를 안 쓰니까 한번 더 해볼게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용광로 갈게요. 일단 공주동 광장 버리죠. 뭐야, 방금 왜 나왔어? 공주동 고블린 화살. 예, 이대로 가자 그냥. 일단 4천 받고요. 바통은 좋으니까 일단 여기는 바꿀 게 없어요. 너무 잘 나와서 일반 토큰 받아주고. 진짜 하나도 안 나는 거 실합니까, 전설? 전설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 한다 생각하는데. 제발, 나이스. 도박 성공. 이거 하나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솔직히? 야, 제발, 진짜 아니지. 야, 제발.
아, 이거 아니지? 아, 쉣. 여러분 좀 극혐입니다, 이거. 교체 기회가 있는 이유가 없어요, 이런 거는. 네, 좋고요. 네, 신입신다, 뭐야. 아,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많이 줘. 4,000골드 먹고요, 이제. 예, 일단은, 왜 호그라이더가 어떻게 하나도 안 뜨냐? 네, 여기로 갈게요. 그리고, 거의 다 받았는데, 이거 거의 공중분해 수준이죠? 이 정도. 이야, 이거는 받았고, 이거는 받고. 제발. 네. 일단은, 여기 로얄 못 사. 네, 저는 대박 갑니다. 아, 나쁘진 않은데, 나빠요. 네. 무조건 4,400 제발. 아니, 제발. 아니, 네. 배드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? 뭐야. 아니, 반대 좀 그만 나와. 반대 진짜 무지개 얻었거든요, 제가. 공부하고 지긋지긋합니다, 이제. 이제 드디어 전설 카드만 남았는데. 가시죠. 갑자기 교체구에 7장입니다.
그 전에.
7번이나 바꿀 수, 어? 나이스. 이거는 절대 안 바꿉니다. 이건 바꾸면 후구죠? 그렇죠? 교체 안 합니다, 저는. 자, 교체 기회가 7번이나 있기 때문에 저는 원하는 카드를 안 할 수 있어요. 무덤은 안 쓸 거예요. 네. 또 가나이트, 또 가나이트. 갑시다. 아, 잠깐만. 이거 약간 쫄리는데? 쫄리는데?
도박! <laughs> 안 돼! 오, 괜찮습니다. 아, 그래도 일단은 이거 프린세스 10레벨은 됐기 때문에 일단 라바운드 안 나온 게 어디. 예, 일단 메가나이트 나온 거에 저는 감사하고요. 예, 저 좀 살았습니다. 일단은 예. 뭘 업그레이드 할까? 예. 예. 네, 여러분 일단 이렇게 저의 도박조는 끝났고요. 왜냐면 제가 이제 원하는 전설 2개를 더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만족하죠. 선물을 보냈대요. 이야, 여러분 저 덕분에 선물 얻은 거니까 고맙게 생각하세요. 아시겠죠? 선물 받아 얘들아. 진짜 쓸모없는 거랑 바꿔줄까? 저 낚시꾼 절대 안 쓰거든요. 아, 그러네. 이거 2장 있어야지 되네. 아, 예, 그냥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